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의 아침 준비 과정부터 세라와 정진이의 주말 데이트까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그럼 go go!
여러분 안녕. 토리님들 안녕하세요.
<laughs> 지금 눈사람이
이렇게 추운데 제가 또 세라를 위해서 패션 리더가 되기 위해서 발목 fake socks를 신었습니다. <laughs> 아, 네, 이러고 다녀야 돼. 거의 허리를 숙이고 있는데.
진짜로 제가 키를 늘릴 순 없지 않습니까?
제가 드릴까요?
응! 오빠가 들으면 내가 네.
그럼 제가, 아, 본인이 안 예쁘게 나오니까.
<laughs>
아니야.
뭐가 아니야.
잘 있는데 왜.
내 눈을 보고 얘기해.
이 약간 이 나오는 게 귀엽다.
뭐야? 이거 양파 올리자. 이거 양파. 감사합니다. 맛있다.
하나만.
하나 그냥 드세요.
아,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빵! 빵! 빵!
나 안 썼는데?
알았어?
이거 어떻게 하세요?
이거 하자, 이거.
응, 난 이게 좋아. <laughs> 귀엽네요.
귀여워요?
네.
됐어? 이거요. 오일 파스타. 네, 오일 파스타.
<laughs> 어깨 춤추는 거야?
오케이.
잘 가. 안녕.